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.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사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한 칠십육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일 대비 약 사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팔십삼만 삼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사일 육십육만 팔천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삼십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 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칠 점 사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사천삼백칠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삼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 가장 많은 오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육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 점 구삼 퍼센트에서 약 십 점 사팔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약 십 점 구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약 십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이천구백사십육억 대비 약 천백십칠 점 삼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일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삼백사억 대비 약 삼천육백삼십팔 점 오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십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구천삼백육십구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천칠백육십팔억 대비 약 육백이십구 점 팔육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이십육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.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오십칠 점 칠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오십육 점 오 배에 비해 약 이백이 점 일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오 점 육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 점 사오 배에 비해 약 백삼십일 점 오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오 점 구 퍼센트, 알오이는 구 점 팔일 퍼센트입니다.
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은 오십사조 구백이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
매출액은 삼조 오천팔백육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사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삼십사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일조 칠백육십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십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십삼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구천삼백육십구억 천육백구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삼십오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해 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한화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백이십만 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구십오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백육만 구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백십삼만 이천 원에서 백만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팔십이만 칠천 원에서 칠십육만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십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팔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